안녕하세요, 단비스입니다. 자, 오늘 먹어볼 건 토마스 헨리 라는 뭐 망고 음료수, 뭐 레모네이드라고 밑에는 써 있는데 뭐 그냥 탄산 음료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토마스 헨리 뭐 유명한 사람인가 해서 검색을 해봤더니 어, 그 이 사람이 그 소다 워터를 처음으로 발명한 사람이라고 그러더라고요. 그 사람 이름을 따서 어, 독일에서 만든 음료수라고 되어 있는데, 자, 하여튼 뭐, 소, 뭐 소다이자 뭐 소다, 소다라는 게 그 저기 탄산 음료 말하는 거고요. 하여튼 뭐 뒤쪽에 보시게 되면 역시나 또 반값 했는데 천이백사십 원 비싸죠. 뭐 물 건너와서 비싼가? <laughs> 자, 어, 토마스 헨리 망고라는 제품이고요. 망고 퓨레 농축액이 영 점 일, 이 장난 아니야. 탄산음료에 독일에서 제조했고요. 물 건너온 거를 또 먹어보게 되겠습니다. 이마트 같은, 이마트에서 구입한 건데, 이마트 같은 데 가시면은 그 외국 거 종종 들어오더라고요. 자, 여기 보시게 되면 당류가 십육 점 팔 그램, 각설탕이 한 네 개 정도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뭐 다른 거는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, 병 자체는 상당히 이쁘게 생겼죠. 색깔도 아주 그냥 저기 좀 작은 병이어 가지고 이런 병 같은 경우에는 참 버리기도 아까워. 콜라 같은 느낌이 되고, 이쪽엔 티에이치라고 써 있는데, 자, 아, 이렇게 병 따는 거 진짜 그러고 보니까 오래간만에 보는 것 같네요. 맨날 좀 어우, 딱 강하고요. 자, 딱 하나 반 정도 나오는 듯한 정도 사이즈 되겠습니다. 자, 향부터 맡아보면 음, 망고 향 뭐 살짝 올라오고요. 자, 맛이 중요하죠 뭐. 그냥 탄산수 같은 <laughs> 느낌인데 좀 단맛이 좀 강하고요. 그 망고 맛은 그렇게 강한 정도까지는 아니고 아까 영 점 일 퍼센트라서 아마 무슨 이제 색소 같은 걸 넣어서 이제 색감만 내고요. 요건 이제 뭐 토닉워터 해가지고 뭐 다른 거랑 섞어 먹고 그런 제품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네요. 저는 그냥 무슨 망고 주스 같은 거 뭐 그런 거 생각했는데 탄산음료였네. 자, 하여튼 뭐 그렇게 판매되는 제품인데, 요거는 뭐라 그럴까? 어, 안에 들은 <laughs> 내용보다 병이 이뻐서 병 하나 어떻게 잘 보관하려고 구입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. 그런 제품이니까 기회 되시면 맛있게 드셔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고 멋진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
안녕하십니까. 구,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. 여기까지.